혹시 요리할 때 시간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이 어려우셨나요? 탐사 디지털 주방 타이머는 정밀한 시간 설정과 쉽고 직관적인 조작으로 여러분의 요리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깔끔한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빠른 설정 기능으로 복잡한 조리 과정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또한 강력한 알람 기능이 있어 요리가 끝났을 때 바로 알려주어 음식이 타거나 과하게 익는 걱정을 덜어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다양한 요리와 베이킹에 최적화된 이 타이머는 여러분의 요리 시간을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탐사 디지털 주방 타이머로 더 쉽고 정확한 요리 시간을 경험해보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